중앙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의 중앙대학교 소식을 전해드리는 7월의 브리핑 중앙사랑의 오채훈,
이다원입니다.
먼저 7월의 중앙대학교 주요 소식입니다. 16일 영국 프리미어리그 축구팀인 토트넘 핫스퍼 코치진들이 우리 대학 서울캠퍼스 대운동장에서 체육교육과 학생들을 대상으로 토트넘 핫스퍼 트레이닝 세션을 진행했습니다. 오전 9시부터 11시까지 2시간 동안 실시된 이날 훈련은 기본기 훈련, 1대1 훈련, 종합훈련, 기념품 증정, 질의응답, 기념촬영 순으로 진행됐는데요. 이날 훈련이 끝난 이후 토트넘 코치진은 체육교육과 학생들에게 토트넘 유니폼을 선물하였습니다. 우리 대학 학생들도 이에 대한 답례로 기념품을 주며 행사를 마무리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SBA 서울산업진흥원이 주관한 제4회 캡스톤 어워즈가 지난달 23일 공덕에 위치한 서울 창업허브에서 개최됐습니다. 해당 행사에서 우리 대학 산학협력단이 종합대상과 우수상, 우수사업단 및 공로상 등을 석권했습니다. 캡스톤 어워즈는 캡스톤 디자인 과목을 통한 다양한 사회문제 해결 솔루션을 발굴하기 위해 열리는 대회인데요. 100% 식물성 소재로 만든 대체 계란을 제작한 우리 대학 스위트에그팀이 대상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또한 잉여 식자재를 활용한 푸드리퍼브 오픈마켓을 제안한 당신의 셰프팀도 우수상을 차지하며 좋은 결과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2022년도 중앙대학교 국방 AI 교육대학 군 특화 AI 체계 핵심인재 과정 현판식이 7일 서울캠퍼스 310관 1층 대신홀에서 개최됐습니다. 올해 처음 시작된 군 특화 AI 체계 핵심 인재 과정은 과학기술 강군 육성과 AI 전문 인력 양성을 통해 국방 디지털 혁신을 이끌 과학기술 인재를 육성하고자 시행되는 사업인데요. 군 내부에서 치열한 경쟁을 거쳐 선발된 인재들은 우리 대학에서 6개월, 9개월 과정을 이수하고 향후 국방부와 각군 AI 관련 핵심 보직에서 근무할 예정이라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 바이오메디컬 분야 경쟁력 상승의 원동력이 될 중앙대학교 광명병원이 6월 30일 병원 5층 김부섭홀에서 개원식을 개최했습니다. 중앙대학교 광명병원은 AI, 빅데이터 등 ICT 기술을 활용한 초연결을 통해 스마트 병원의 패러다임을 선도해갈 예정인데요. 환자들은 메타버스피탈을 통해 병원에 직접 방문하지 않고도 진료 절차와 상담 등 다양한 의료 경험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광명병원은 첨단 디지털 기술과 의료 서비스를 접목함으로써 환자 중심의 새로운 길을 제시하고 스마트 병원을 구축해 의료기관의 디지털 전환을 주도해갈 예정인데요. 또한 광명시와의 협의를 통해 광명 역세권까지 메타버스 범위를 확대함으로써 메타버시티를 구축할 계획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2022년 중앙언론동문회 정기총회가 19일 백의관 11층 구 유니버시티 클럽 자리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박상규 총장과 신영구 총동문회장, 김수찬 중앙언론동문회장을 비롯한 전 현직 언론동문들이 참석했는데요.
이날 행사는 1부와 2부로 중앙의열 언론인상 시상식과 신임회장 선출 등 다양한 행사로 구성되었습니다. 박상규 총장은 축사를 통해 언론 동문들이 앞으로도 모교의 든든한 후원자가 되어주기를 바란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임세경 교수가 이달 30일까지 호주 시드니 오페라하우스에서 오페라 나비부인의 여주인공을 맡아 처음으로 호주 관객들을 만난다는 소식입니다. 임세경 교수는 세계를 무대로 활동하는 오페라 싱어이자 우리 대학 음악학부의 성악 전공 교수인데요. 세계적인 소프라노인 임 교수는 전 세계의 많은 무대에 올랐습니다. 2020년 귀국하여 우리 대학 강단에 선 임 교수는 수백여 개의 무대를 거치며 얻은 경험을 아낌없이 나누며 후학을 양성하는 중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 강진숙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 교수가 지난 6월 28일 열린 제35회 정보문화의 달 기념식에서 정보문화, 유공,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정보문화의 달 기념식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주최하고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이 주관한 행사인데요. 강 교수는 지속적인 디지털 정보문화 교육과 저술연구 활동을 인정받아 디지털 정보격차 해소, 디지털 역기능 대응 등에 이바지한 유공자와 단체에게 주어지는 장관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다음으로 7월의 발전기금 소식입니다. 1일 한국전력공사 중앙대 동문회 발전기금 전달식이 서울캠퍼스 201관 3층 총장단 회의실에서 진행됐습니다. 한국전력공사에 재직 중인 동문들이 우리 대학의 발전을 응원하며 1,000만 원을 기부했는데요. 한전 동문회는 우리나라 중추기관 산업을 영위하는 한전에 재직 중인 우리 대학 동문들의 모임으로 현재 350여 명의 동문이 소속되어 있습니다. 앞서 2011년, 2012년, 2016년 세 차례에 걸쳐 우리 대학 100주년 건립기금 등을 기부하며 지속적으로 학교 발전을 위해 도움을 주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18일 간호학과 박사 원훈회의 발전기금 전달식이 서울캠퍼스 201관 3층 총장단 회의실에서 개최됐습니다. 간호학과 박사 원훈회는 미래지향적이고 창의적인 간호 전문의를 양성하는 우리 대학 간호학과에서 박사학위를 취득한 동문들의 모임인데요. 간호학과는 대학원 과정을 통해 이론과 기술을 개발하는 것은 물론 실무에 적용할 수 있는 창의력, 학자적 자질과 지도력을 길러내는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연구 소식입니다. 화학과 2학년 학부생인 배재한 학생이 SCI 논문 2편을 최근 출판했다는 소식입니다. 2019년 화학과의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수석 입학한 배재한 학생은 1학년 때부터 조은진 교수가 지도하는 유기화학 연구실에서 학부 연구생을 시작했는데요. 배재한 학생은 니켈을 촉매로 사용하는 커플링 반응 연구, 가시광 촉매 개발 연구 등을 성실히 수행하였습니다. 지난해 12월 군복무를 마친 후 그간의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SCI 논문 2편을 출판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지도교수인 조은진 교수는 배재한 학생이 세계적인 화학연구원으로 성장할 것이라 기대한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 생명과학과 김성기 교수 연구팀이 식물 호르몬인 브라시노스테로이드와 살리실산의 시너지 효과에 따른 식물 면역 반응의 조절 기작을 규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번 연구는 한국연구재단의 중견연구자 지원 사업, 교육부의 4단계 BK21 사업으로부터 연구비를 지원받아 이뤄졌는데요. 해당 연구 내용은 식물학 분야 최상위 학술지인 Molecular Plant 6월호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 첨단 소재공학과 유영재 교수 연구팀이 한국화학연구원 캘리포니아 대학교 어바인 캠퍼스와의 공동연구를 통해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고도 냉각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친환경 수동복사 냉각 소재를 개발했습니다. 지속 가능한 에너지 기술에 대한 관심은 전 세계적으로 고조되고 있으며 효율적인 에너지 관리의 중요성도 높아져 가고 있는데요. 복잡한 공정, 대면적 어려움 등이 존재했지만 이번 공동연구를 통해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번에 개발된 수동 복사 냉각 소재는 다양한 분야에 응용돼 에너지 사용 없는 효율적인 열 관리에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건축학부 박찬식 교수 연구실 소속 학부 연구생인 건축학부 3학년 이희재, 전종무 학생과 양재훈 박사과정 학생이 최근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4일간 진행된 국제학술대회 The Ninth ICCEPM 2022에서 Best Paper Award를 수상했습니다. ICCEPM은 건설산업 선진화와 국제적 정보교류, 네트워크 구축을 위해 한국건설관리학회가 2005년 설립한 국제건설관리학술대회인데요. 이번 대회에서 수상한 세 학생은 이도엽 연구교수, 이동민 교수의 지도 아래 건설 안전 모니터링 수행을 위해 CV 기술을 접목했습니다. 그 결과 학술대회에 제출된 총 162개의 논문 중 Best Paper Award로 선정되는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 융합공학부 김수길 교수 연구팀이 카이스트와의 공동연구를 통해 친환경 그린수소 생산의 키로 일컬어지는 수전해 시스템 상용화를 앞당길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이번 연구에서 새롭게 개발된 전극촉매는 세계 최고 수준의 수소 생산 능력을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또한 탁월한 내구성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보다 자세한 연구 성과는 세계적인 권위의 에너지 환경 분야 국제학술지인 Energy and Environmental Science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고 기온이 30도를 웃도는 무더운 여름 시원하게 보내시길 바라며 이상으로 7월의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